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단어는 bunch, bunch, bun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강세는 맨 앞에 있는 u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bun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뒷부분에 있는 ch가 취 발음이 나서 bunch. 의미는 송이, 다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비슷한 단어로는 bundle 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이때에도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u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bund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묶음 또는 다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ll buy, 이때 I'll 하면 I will, 나는 뭐뭐 할 것이다 의 줄임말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buy 하면 구입하다, 사다. 그래서 I'll buy 하면 나는 뭔가를 구입할 것이다. 뭔가를 살 것이다. 그리고 a bunch of 이 한 덩어리가 뭐뭐의 송이 또는 뭐뭐의 다발. 그래서 a bunch of bananas 하면 바나나 한 송이 또는 바나나 한 다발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맨 끝에 있는 bananas 하면 바나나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a bunch of 뒤에는 복수 명사, 즉 명사 꼬리에 s를 붙여서 꼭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개를 하나로 묶은 이러한 의미이기 때문에 a bunch of 뒤에는 복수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bananas 꼬리에 s를 붙여서 복수 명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바나나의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a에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bananas, bananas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ll buy a bunch of bananas. 바나나 한 송이 사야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learly, clearly, clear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알기 쉽게 또는 명확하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유의할 단어로는 openly 라는 단어가 있고요. 뜻은 터놓고 또는 솔직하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Could you, 즉 could you 하면 뭐뭐 해 주실 수 있나요? 상대에게 부탁 또는 뭔가를 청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uld you 다음에는 꼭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Explain 하면 뭔가를 설명하다 또는 설명해 주다 라는 동사 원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uld you explain 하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때 explain 강세는 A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expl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It, 그것을 설명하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clearly 하면 알기 쉽게 또는 명확하게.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Could you explain it clearly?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pray, spray, spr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물론 이때 강세는 모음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spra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의미는 뿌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비슷한 단어로는 sprinkle, sprinkle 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이때 강세는 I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sprinkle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뜻은 역시 뿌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prayed, 이때 꼬리에 ed를 붙여서 규칙적인 과거형, 즉 과거 시제를 만들었습니다. 즉 I sprayed, 나는 뿌렸다.
Perfume, 이때 perfume 하면 향수 또는 향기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F 뒤에 있는 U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perfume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나는 향수를 뿌렸어. On 어디 어디에 my neck, 이때 neck 하면 사람 신체 중에 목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on my neck 하면 나의 목에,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sprayed perfume on my neck. 나는 목에 향수를 뿌렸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our, sour, sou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O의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맛이 신 또는 새콤한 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가 되겠고요. 반대 단어는 sweet, 뜻은 맛이 단, 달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This orange, 이 오렌지는 is sweet, 달다, and 그리고 sour, 새콤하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This orange is sweet and sour. 이 오렌지는 달면서 새콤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late, plate, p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납작하고 둥근 접시라는 뜻이 되겠고요. 비슷한 단어로는 dish, 뜻은 속이 약간 깊은 큰 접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Put, 이때 put 하면 뭔가를 놓다, 담다. 그런데 동사 원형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Put 놓아라, 담아라, the meat. 이때 meat 하면 고기, 육류. 그래서 고기를 담아라, 놓아라. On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 위에. 그래서 on a plate 접시 위에. 즉 전체적인 의미는 put the meat on a plate. 고기를 접시에 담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송이, 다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unch, bunch, bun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묶음, 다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undle, bundle, bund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알기 쉽게, 명확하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learly, clearly, clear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터놓고, 솔직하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Openly, openly, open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뿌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pray, spray, spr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뿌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prinkle, sprinkle, sprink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맛이 신, 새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our, sour, sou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맛이 단, 달콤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weet, sweet, swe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납작하고 둥근 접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late, plate, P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속이 약간 깊은 큰 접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ish, dish, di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실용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바나나 한 송이 사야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ll buy a bunch of bananas. I'll buy a bunch of bananas. I'll buy a bunch of bananas. 다음 문장은요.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ould you explain it clearly? Could you explain it clearly? Could you explain it clearly? 이번 문장은요. 나는 목에 향수를 뿌렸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prayed perfume on my neck. I sprayed perfume on my neck. I sprayed perfume on my neck. 다음 문장은요. 이 오렌지는 달면서 새콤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orange is sweet and sour. This orange is sweet and sour. This orange is sweet and sour. 이번 문장은요. 고기를 접시에 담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ut the meat on a plate. Put the meat on a plate. Put the meat on a plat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